일. 신라의 문화유산.
신라는 불교를 받아들인 이후 불교를 정치에 적극적으로 이용하며 백성들의 힘을 하나로 모으고 왕의 권위를 세우는데 사용하였습니다. 특히 선덕여왕은 분황사와 황룡사 구층 목탑을 통해 외세를 막고 나라의 힘을 모으려 하였습니다. 또한 별과 해와 달의 모습을 관찰하는 첨성대를 만들었습니다.
이. 가야의 문화유산.
가야에서는 질 좋은 철이 많이 생산되어 질 좋은 칼, 창, 갑옷 등을 만들어 일본을 포함한 다른 나라와 활발히 교류를 하였습니다. 특히 가야의 악기였던 가야금은 현재까지 전해지는 훌륭한 문화유산입니다.